길목이 이제 중요하죠. 길목도. 길목만 찾아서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의미 있는 가격, 요 상승장의 매매 전략은 첫 번째로 의미 있는 가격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. 의미 있는 가격은 박스권 상단, 신고가, 성장시가나 성장 후 첫 반등자리, 기준봉의 종가 이런 게 이제 중요하고, 그리고 고가 눌림 박스권을 이렇게 돌파하는 흐름, 그렇죠? 이렇게 고가 눌림 박스권, 요만큼의 박스권을 이렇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때 우리가 이 돌파 눌림으로 매수를 할 수가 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길목. 길목이라는 건, 자, 이 뭐 박스권이든 아니든 자, 요 박스권을 돌파할 때도 여기도 우리가 이제 길목이라고 표현을 하고, 그리고 박스권이 아니더라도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이 나오고 나서 돈 들어온 봉이 일단 중요해요. 돈이 들어온 봉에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, 그게 이제 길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럼 길목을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얘하고 다 이제 연관이 돼 있어요. 같은 얘기이기도 하고, 고가 눌림 박스권도 길목이기도 하고, 의미 있는 가격, 박스권의 상단, 신고가 이런 것도 이제 우리가 길목이라고 표현을 하죠. 그러니까 단어만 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길목을 보시면 카카오는 스테이블 코인과 AI 쪽에 엮여 있잖아요. 그래서 카카오가 돈이 좀 많이 들어왔죠. 카카오가 지금 4천억이 들어왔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요 박스권 상단까지 한 10%밖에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길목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길목일 때는 확실히 기존 거래대금 이상 거래대금이 들어옵니다. 요날도 거래대금이 들어오긴 했는데 4천억 넘게 들어오지 않았잖아요. 근데 얘는 요 기준봉에 거래대금을 보시면 6천억이 넘거든요. 분명히 여기를 이제 돌파하는 봉이 나온다면 얘는 기준 거래대금이 이제 나올 수밖에 없어요. 네, 여기 매물대가 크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6천억 이상 나올 때 보시면 되겠죠. 6천억이면 일본 봉에서 75억에서 100억 사이로 거래대금이 들어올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다날 같은 경우도 많이 좀 올라오면서 단기 박스권을 형성하고 나서 여기를 이제 돌파해주고 매물을 이식하는 흐름이 3일 연속으로 나와줬죠. 그리고 여기 길목, 그러니까 박스권 상단이죠. 1420원이 13%밖에 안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를 돌파하는 봉이 다음 주에 나올 확률이 높겠죠, 대개. 그리고 이의 기준 거래대금은 약 4천억 정도 되고요. 4천억이 나오려면 55억 이상 거래대금이 이제 나와줘야 되겠고, 그리고 SK오션플랜트. 자, SK오션플랜트도 마찬가지로 얘는 이제 그저께부터 매매를 했었죠. 실제 오션플랜트. 자, 얘 같은 경우는 요 봉, 요 아래쪽에 요 하단의 박스권을 돌파하고 나서 요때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졌죠. 요때부터 3천억이 들어왔으니까요. 요때 3천억이 들어왔죠. 요 봉에서. 그래서 편입을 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기간 조정, 가격 조정을 3회 거치고 나서 또 요 박스권 상단을 고점, 길목을 돌파를 했죠. 돌파를 하고 나서 마지막 길목은 신고가죠. 31,750원. 그래서 31,750원까지는 한번 갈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까지는 못 갔지만 여기 가고 나서 요 금요일 봉에서 단기 가열에 들어가 버렸어요.